안녕하세요. 인도 1000명 선교사 훈련원입니다. 벌써 3월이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. 올해도 이제 9달밖에 남지 않았네요. 지난 몇 주 동안 저는 아주 바쁘게 지냈습니다. 바로 두 번째 책을 준비하고 있었거든요. 간증을 쓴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들을 주워 담는 것과 같은데요. 덕분에 저는 지난 몇 년간 저희 가정에 부어주신 섭리들을 정리하며 감사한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. 두 번째 책은 다음 주 정도의 시조사를 통해 출간될 것 같은데요. 많은 기도와 응원 부탁드립니다. 지난주는 저희 캠퍼스에서 영성훈련이 있었습니다. 홍광희 목사님이 오셔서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. 북벵골 지역에서 16명, 남벵골 지역에서 17명, 트리푸라 지역에서 6명, 신학과 지원생 10명 등 총 53명의 평신도 지도자 및 학생들이 참여하였는데요. 새벽과 저녁에는 말씀을 듣고 낮 동안에는 시대의 소망과 이사야서를 읽으며 십자가에 대해 묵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저는 직접 참여하지는 못했지만 캠퍼스 곳곳에서 앉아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참 부럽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일주일이었지만 온전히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 있으니 얼마나 행복했을까요? 훈련이 마친 후 교회를 맡고 있는 한 평신도 지도자분께서 이렇게 간증을 했습니다. 저는 교회를 돌보면서 제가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이번 주 내내 말씀을 읽으면서 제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깨달았습니다. 진심으로 회개합니다. 눈물을 흘리며 간증하는 그분의 고백을 듣는데 모두가 함께 울었습니다. 처음에는 일주일 동안 핸드폰도 사용하지 못한다는 말에 불만도 있었다고 하는데요. 오로지 말씀과 기도로 일주일을 보낸 후에는 이 훈련 기간 동안 받은 은혜가 너무 커서 다음에도 기회가 된다면 꼭 참여하고 싶다고 이야기했습니다. 저는 집으로 돌아가는 평신도 지도자분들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십자가의 사랑을 맛본 평신도 지도자들의 교회는 또 얼마나 큰 축복을 나눠 받을까 하고요. 믿음은 나눠지고 은혜는 나눠질 때 또 배가 되니까요. 영성훈련을 은혜로 이끌어주신 홍광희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. 행복한 안식일 되세요.